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 이게 또 더운 매미가 울고 있는 이 한여름에 이해랑까지 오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공연이 조금 어제랑 또 좀 다르게 조금 줄어들었는데 좀 체감 느낌이 있으세요?
네.
좀 어때요? 좀 더 한결 가볍나요? 네, 아마 더 뭐 좋아질 거 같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아, 이게 좀 적응될 줄 알았는데 땀은 적응이 안 되네요. 저는 좀 덜 날 줄 알았는데 똑같이 나네요. 예. 아무튼 오늘도 네, 열심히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다면 뭐 저의 땀 정도는 더 흘릴 수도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뭐 질문 있어요? 질문 받아요. 전화기 내가 안 올린 거죠? 아, 내가 안 올렸. 네, 맞아요. 우리 저기 국장님이랑 통화하고 했어야 되는데 잘 어떤 거? 아, 그럼 미션 임파서블 탐 크루즈를 제가 오마주한 거예요. 네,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예, 미션 임파서블인데. 뭐 그런 거 곳곳에 그냥 예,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좀 넣습니다. 그렇죠. 그 곡 저는 그렇게 하는데 뭐 다 할 수도 있고 모르겠네요. 예. 몽당 연필을 쓰고 있어서 작가다운 펜을 선물하게 됩니다. 약간 에밀과 약간 좀 닿는 그런 지점들이 좀 많아요. 반대 입장인 것 같아요. 제목도 노래가 이제 여러분들 제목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막 총 뺏는 그런 그 제목의 노래가 Pen and Gun이에요. 예, 뭐 나중에 이제 알게 되시면 아실 텐데 뭔가 에밀과 되게 좀 이렇게 되게 맞닿는 지점에 있는 되게 그런 작품을 동시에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이한테 뭐라고? 왜 알려주냐고? 난 숨길 게 없는 사람이니까. 아, 좀 진실한 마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냥 사실 뭐 스파이 뭐 이러지만 그냥 제가 생각하는 큐는 되게 좀 퓨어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퓨어한. 이것도 정말로 진짜 정확한 임무라고 생각하고 그냥 위장 작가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약간 showing을 한다기보다 그래서 좀 진솔하게 하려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름도 알려주지 않았을까. 이 친구도 저에게 과거의 어떤 아픈 기억을 에밀에서도 왜 <laughs> 이 팬이 내게 말을 걸어도 갑자기 없었던 플랜인데 제가 물어봐서 이제 대답하는 것처럼 너의 이야기를 적어보라고 할 때 이제 이 친구 과거 얘기를 할 때 뜻밖의 이제 이 친구의 어떤 역사를 알게 돼서 저도 마음문이 조금 열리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이제 본명을 알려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할 말 있는 것 같은데? 개그 포인트? 아, 그 위장형 안경? 그게 내 개그. 아니 근데 뭐 그렇게 써있길래, 아니 그러니까 그냥 뭐 잘생겨 보이지 라고까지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그냥 이제 이렇게 제가 실생활이었으면 그런 얘기 안 하겠지만 제 무대 위에니까 회심의 멘트를 친 거죠. 더 이상 잘생기면 안 돼 이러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회심의 포인트가 아닌가. 아 진짜로? 아 고마워. 그렇겠지. 죄책감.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퀸틴이 되게 액션도 많이 하고 되게 약간은 좀 너드한 느낌으로 나오는 게 작품의 어떤 분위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긴 하지만 그 안에서 내가 현장 임무를 계속 하려고 하는 이유가 8년 전에 내가 그 실수로 인해서 나 때문에 이제 희생당한 요원들 때문에, 그러니까 정말 내가 막 액션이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 실패한 작전을 만회하기 위해서 계속 사격 훈련도 계속 하고 있고, 그래서 저 현장 복귀해 달라고 하는 게 단순히 그러니까 앞부분에서는 어떤 이렇게 이 작품의 어떤 뮤지컬적인 어떤 효과로서 이렇게 되게 막 액션을 하고 스파이로 하고 싶다라고 하지만 속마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친구가 그 과거의 실수를 만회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서 현장 요원을 하려는 게 아닌가. 가로등이, 저희 작품에서 가로등이 약간 메타포인데.
그게 사실 그 파킹 그거는 이제 뭐 제가 뭐 관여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이제 초반 엔딩에 그 메어리가 부르는 송이 일단 뭐 그 부분은 이제 뭐 회의를 통해서 조금 어쨌든 줄여야 될 부분 중에 어쨌든 그 메시지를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초반 오프닝 노래와 엔딩 노래를 조금 정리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파킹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얘네들이 죽은 줄 알았지만 결국 스파이는 죽어야 쉴 수 있는 법이라는 메시지를 남기려고 이제 뭐 파킹 뭐 이렇게 그렇게 이제 뭐 구현을 하신 것 같아요. 결국 안 죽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정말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보셨어요, 스파이? 어떠셨어요? 솔직하게? 좀 길었나요? 좀 길었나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좋았어. 힘이 나네요. 예. 아니, 뭐 저는 사실 그 제가 막 땀을 흘리는 게 이게 그냥 좀 자연 현상이에요. 사실은 저도 땀을 안 흘리고 싶어요. 근데 액션을, 왜냐면 땀을 안 흘리고 싶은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좀 그냥 좀 뽀송뽀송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액션을 그렇다고 대충 할 수도 없고 제가 또 액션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번 넘버의 그 액션은 사실 퀸틴의 원맨쇼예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그게 어떻게 보면 저희 작품의 또 약간 백미기도 하고 어떤 면에선 되게 좀 관전 포인트도 있어서 이거를 막 연습 때 되게 많이 해봤어요. 조금 힘 빼고도 해보고 좀 살살도 해보고 그랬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맛이 안 살아서 에라 모르겠다 그러면서 그냥 하다 보니까 이제 이미 다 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무튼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자연현상이에요. 자연현상이에요. 이 한여름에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좀 몸을 움직이니까 그렇더라고요. 혹여나 왜 배우들이 무대 위에서 땀을 너무 흘리면 좀 걱정하시는 관객분들 계시잖아요. 어디 아픈 게 아닌가? 전혀 아프지 않아요. 그냥 야외에서 운동하기 때문에 땀이 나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게 이제 넘버가 없어지다 보니까 원래 그 뒤에 노래, 메어리가 노래를 하면서 이게 이 비석을 넘겼는데 노래가 없어지니까 빠진 게 아닐까. 근데 그게 어쨌든 우리의 죽지 않았다는 거에 대한 약간 은유여서 저희가 이제 다시 나와가지고 이제 새로운 작품을 썼다라고 이제 공표하는 게 메시지 전달이 되기 때문에 뭐 빼도 뭐 메시지는 전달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나 우리 작품 효과음인 줄 알았어. 아, 누가 크게 다치지 않아야 할 텐데. 알레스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 작품에 여러 가지 그 좀 썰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파이들의 실제 아버지와 어머니에 관련된 이야기는 실제 혈육 관계가 아닐 수도 있다는, 원래 실제 스파이들의 아버지도 위장 혈연 가족 관계로도 돼 있는 경우가 좀 있어서 그 부분은 제가 또 이렇게 이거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제이도 어떻게 보면 고아가 된 거잖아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있지만 그게 실제 혈연 관계일까 이런 거에 대한 저희가 또 열띤 토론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사실은 좀 열어둔 상태고, 네, 그래서 제가 저의 뭐 게이스볼 선수고 세탁소 주인이셨다는 얘기가 실제 혈연 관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위장 가족일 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덥죠 여러분? 네. 아, 만나지 못했겠죠. 메어리를 만나지 못했겠죠. 왜냐면 스파이가 죽었다는 거를 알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은유로 날렸겠죠. 어떤 그 저희가 책을 집필함으로써 아, 얘는 어딘가 살아있겠구나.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엔딩을 약간 그런 사바나 스타일의 어떤 아프리카의 약간 샬랄라한 셔츠에다가 이 밀짚 모자 같은 걸 쓰고 아프리카에서 작가가 된 스파이를 하고 싶었어요, 저는. 근데 그게 구현이 어렵다 그래서. 근데 그럼으로써 저들이 살았구나, 아프리카에서 잘 살고 있구나, 이런 거를 사실 뭐 전 생각을 했었는데 뭐, 예, 그렇습니다. 직접 찾아가진 않았을 것 같아요, 메어리를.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내일 또 바로 다음 공연이 있으니까 시간 되실 때 또 이해랑 극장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제가 하이터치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우실 텐데 네, 정말 늦은 시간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또 다음 공연 때 찾아뵐게요. 네, 조심히 내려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요.
고마워.